9월 프랑스어 모의고사 1번 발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밑줄 친 부분의 발음이 같은 것은 밑줄이 그어진 단어는 poisson, 물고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요. 밑줄이 그어진 철자의 발음이 이렇게 발음이 되어집니다. poisson, 물고기, d'avril, avril이 4월이기 때문에 4월의 물고기 직역하면 그런 의미인데요. Poisson d'avril은 프랑스어의 만우절을 일컫는 말입니다. 프랑스의 만우절에는 이렇게 종이로 만든 물고기 모양의 것을 누군가의 등에 몰래 이렇게 붙여서 장난을 치는 그러한 관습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몇 가지 설이 있는데요. 프랑스의 새해가 중세 때에는 4월 1일 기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1월 1일로 새해를 바꾸면서 또 여전히 4월 1일 새해를 기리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런 사람들을 놀리는 그런 장난을 치는 행위가 내려오고 있다고 하는 썰이 있고요. 또 하나는 4월 1일 그 무렵 사순절이 끝나는 그 무렵에 고기를 먹지 않기 때문에 서로 물고기를 교환하던 선물하던 이러한 행위로 이어져 오고 있다고 하는 설이 있다고 합니다. Poisson d'avril 이 만우절 이 소재가 몇 년 전에 시험에 출제된 적이 있는 소재입니다. 자, 그러면 poisson 이렇게 발음이 들어있는 밑줄이 그어진 철자들 1번부터 5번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chose 하고 발음이 되어지는데요. 물건, 일, 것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명사입니다. 2번 étage, étage 밑줄이 그어진 철자는 이렇게 발음이 되어지는데요. étage 층, floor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명사입니다. 3번 garçon, garçon 세 이렇게 cédille가 붙으면 이렇게 발음을 하는 발음 규칙이 적용이 되어집니다. 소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명사인데요. garçon 세, cédille가 붙으면 스로 발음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스 이런 소리가 poisson의 스와 garçon의 스 같은 발음이 들어있는 것은 3번이 되겠습니다. 4번의 saison 계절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명사이고요. 5번의 surprise, surprise 놀람, 놀라운 일 명사입니다. 이렇게 해서 poisson의 s, garçon의 s 같은 발음을 가지고 있는 것은 3번이 되겠습니다.